제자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생명 공동체 주님기쁨의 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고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삼 부 예배에 조이풀 타임 수료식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 가족이 된 성도들이 공동체에 잘 정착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복음을 듣기 원하시는 분들은 조이풀 타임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주 동안 교육을 받았는데요. 생각보다 제가 마음이 부족한 점이 많았는데 그런 부분을 채워주셔서 집으로 갔을 때 기도 시간도 더 늘리고 아침에도 기도하고 저녁에도 기도하는 그런 습관들을 되게 늘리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좋았고 나머지 시간도 더 은혜 충만하게 보내보려고 합니다.
조이풀 타임 하면서 고등학교 때부터 하나님을 믿는다고 생각했는데 천국에 대한 확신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 천국에 대한 확신을 얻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또 신랑이랑 같이 함께해서 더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과정을 통해서 구원의 확신을 완전히 확신하게 되어서 저의 믿음 생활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인도해 주신 목사님 감사합니다.
권사기도회가 오늘 화요일에 있습니다. 직분과 상관없이 교회와 나라를 위해 기도하실 성도님들은 기도의 자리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유치부 성경학교가 다음 주 토요일과 주일에 있습니다. 유치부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등부 예배에 반주를 섬겨주실 성도님을 모집합니다. 달란트를 가지신 성도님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상반기 평신도 훈련 수료식이 칠월 십삼일 주일에 있습니다. 훈련을 마친 성도님들이 계속해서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기도해 주시고 하반기 평신도 훈련에 많은 신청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진행되는 네팔 단기 선교에 함께할 동역자를 모집합니다. 우리 교회가 파송한 방창익 이정희 선교사님이 사역하시는 네팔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함께 경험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김은영 해외선교부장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모든 기부금 영수증이 전자기부금 영수증으로 의무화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에 삽지된 간지와 다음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기부금 영수증 제도가 달라집니다. 이제는 전자기부금 영수증만 발급되며 국세청 홈택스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변경되는 내용을 꼭 확인해 주세요.
전자기부금 영수증 의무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 일부터는 모든 기부금에 대해 전자기부금 영수증 발급이 의무화됩니다. 모든 영수증은 국세청 홈택스에서만 확인 가능합니다. 기부자 정보 변경 불가. 기부금 수납 내역은 국세청에 직접 신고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기부자명이나 금액, 관계자 정보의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헌금 입금 시에는 반드시 기부자 본인의 이름과 생년월일, 헌금 종류를 정확하게 입력해 주세요. 이와 같은 형식으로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종이 영수증 발급 불가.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종이 기부금 영수증은 발급되지 않습니다. 전자 발급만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연말정산 자동 반영. 교회에서 국세청에 기부 내역을 송부하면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 자동으로 금액이 반영됩니다. 만약 누락되었을 경우 홈택스에서 교회에 전자기부금 영수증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정확한 기부자 정보 입력과 홈택스 활용으로 소중한 헌금이 잘 반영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주님기쁨의교회에 오신 소중한 당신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